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일주일 전 겪은 일을 전해드리려 합니다. 저는 스물일곱 살 신입사원입니다. 저희 회사는 일 특성상 주기적으로 지방에 있는 문서 창고에 가서 자료를 찾아오는 일이 있는데 보통은 저 같은 막내의 몫이죠. 그래도 한 사람의 몫을 하는 것 같아서 나쁘지 않았어요. 일주일 전 점심시간이 끝나고 갈 일이 생겨서 찾아가게 되었고 주소로 가보니 인적이 드문 시골에 허름하지만 큰 창고가 있었어요. 저희 회사 이름이 적혀 있는 걸 보니 제가 맞게 잘 찾아온 것 같았어요. 창고를 지키는 업무를 맡은 분도 저희 회사 소속이라고 들었는데 잠시 자리를 비웠는지 안 보이더라고요. 하지만 저도 한 번도 못 본 분위기에 전화번호도 없고 그냥 그분이 오기만을 기다리는 수밖에 없었어요. 그 큰 창고에 사람이 아무도 없어서 이리저리 좀 둘러보고 있었죠. 날씨가 너무 더운 여름인데다가 창고에 에어컨도 안 틀다 보니 너무 더웠고 마침 시원한 냉기가 새어나오는 쪽으로 걸어가 보니 문서 창고가 있었어요. 그곳은 문서 보관을 위해 적정 온도로 유지되고 있다고 들은 적이 있었죠. 문이 반쯤 열려있길래 들어가며 문을 닫았는데 그게 화근이었어요. 문서 창고의 냉기가 밖으로 빠질까봐 아무 생각 없이 닫으며 들어왔는데 그곳은 안에서는 문이 열리지 않는 구조였죠. 그리고 그 안에 그 직원도 있었어요. 그 직원은 놀라서 문을 왜 닫았냐고 다그쳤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이었죠. 다행히도 휴대폰은 가지고 있어서 외부에 있는 직원에게 열어달라고 요청했지만 지방인 여기까지 오는 데에는 세네 시간은 걸린다는 거예요. 처음 들어올 땐 시원했지만 몇 분 있으니 으슬으슬 추워지기 시작했고 세네 시간 동안 버텨야 된다고 생각하니 더 추워지는 것 같았죠. 물론 냉동창고 같은 추위는 아니었지만 한여름이라 반팔만 입고 있던 저희에겐 그 안에서의 세네 시간을 그냥 버티기엔 너무 힘든 일이었어요. 그러자 그 처음 본 직원은 저에게 은밀한 제안을 했어요. 어차피 같은 회사여도 저흰 여기서 처음 봤고 겹치는 회사 직원도 없으며 거의 남남이니 그냥 편하게 하자고 했고 온도가 너무 낮으니 살을 좀 부대끼자고 했어요.
사실 말도 안 되는 제안이었지만 사실 저로서도 딱히 거절할 이유는 없는 제안이었죠. 그 남자 직원은 저랑 비슷한 또래이기도 했고 무엇보다 몸이 슬림 탄탄하고 썩 괜찮은 외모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죠. 그렇게 저희는 서로의 체온을 올리기 위해 노력했고 절정에 다다르자 오히려 아이러니컬하게도 둘 다 옷을 다 벗고 있었어요. 더 이상 으슬으슬 몸이 떨리지 않았죠. 그렇게 저희는 오랜 시간 동안 추워질만 하면 또 몸을 부비며 서로의 몸을 탐닉했고 외부에서 문을 열었을 때는 이미 너무 더워서 땀에 젖어 있었습니다. 그 문을 열어준 분이 이렇게 낮은 온도에서 어떻게 이렇게 오래 있었냐며 걱정스레 물었지만 저흰 배시시 웃을 뿐이었습니다. 앞으로도 문서창고 파견은 무조건 제가 가려 합니다. 지금까지 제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댓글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